국민들의 차량 보유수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면서 연료 소비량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원유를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가계에 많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환경오염 문제가 생겨 이를 개선하기 위한 사회적인 비용도 만만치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Science and Car에서 자동차 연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인 박선욱 이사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우리나라에서 소모하는 자동차가 소모하는 유류량 어느 정도인가요?
네, 이천십 년 한국석유공사 발표 기준 자료에 따르게 되면 한 해 공급된 기름의 양은 약 칠억 칠천팔백만 배럴입니다. 이천십이 년 기준 발표 자료에 따르게 되면 약 팔억 이천칠백만 배럴 발표가 되었는데요. 연간 약 이천오백만 배럴로 소비하고 있고 증가와 더불어 매년 삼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약 칠십팔억 리터를 매년 더 소비한다고 보시면 더 쉽게 이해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규모는 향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그 자동차에 사용되는 이제 연료가 뭐 휘발유도 있고 경유도 있고 이런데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연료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나요?
네. 아, 네. 차량에 사용되는 연료는 휘발유, 경유, 엘피지입니다. 사용 비율로 보게 되면 휘발유 약 이십삼 퍼센트, 경유 사십오 퍼센트, 엘피지 삼십이 퍼센트 정도의 비율로 사용되고 있으며 버스에 사용하는 씨엔지 천연가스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휘발유는 주로 승용차에 사용하는 연료로 최근 소비량이 소폭 감소하고 있는데요. 어, 이는 경유 차량들의 획기적인 연비 개선으로 상대적으로 휘발유에 대한 연비에 대한 부담을 가진 수요자들이 많이 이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현장에서도 자동차 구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휘발유에 대한 연비에 대한 감소로 불만을 표시하는 분들이 많아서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일어나시고 계시는 편입니다.
음.
경유는 에스유브이나 이동량이 많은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 화물이나 영업용 차, 차량들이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가격과 효율성 면에서 효과적이어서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십니다.
네.
네, 최근 들어 국산차나 수입차나 할 것 없이 경유 차량에 대한 연비 개선을 경쟁적으로 많이 사-, 뭐 경쟁을 많이 하고 있는 추세라서 사용자들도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엘피지 차량인데요. 어, 화물이나 에스유브이 영업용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매우 커서 이천십일 년 십일월부터 법 개정으로부터 엘피지 차량에 대한 일반인의 구매가 가능한 점도 휘발유 소비가 줄어든 요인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외에도 최근 들어 하이브리드 차량에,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구매자도 점차 증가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차량 연료에 대한 규제 완-, 강화로 자동차 연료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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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연료비를 절감하기 위해서는 어떤 차량을 구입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 네. 연료비 절감은 우선 차량을 구매하기 전부터 사용하려고 하는 용도를 맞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주행거리 등 뭐 본인이 필요한 용도에 맞게끔 차량을 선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특성에 맞지 않는 차량을 구매해서 유리, 유리비 부담으로 다시 다른 차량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음.
사용 연료별 차량 특징을 보게 되면 휘발유 차량은 출력이 높고 소음이 적어서 고급 승용 차량이나 경차 등 승용 차량에 많이 사용하고 있으며, 엘피지 연료 차량은 기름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장점이 있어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에게 매우 높은 연비로 큰 만족을 주는 차량입니다. 반면 경유를 사용하는 차량의 경우는 휘발유 값과 엘피지 값의 가격의 중간 정도의 가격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네.
출력도 높고 연비도 좋은 편이어서 화물차나 에스유브이 차량, 승합 차량 등 많은 차량들의 많은 수송 인원을 요, 요구하는 차량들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연료 특성과 소음과 차량 진동이 많이 발생하여 어, 한, 한 운전자분에게는 뭐 불만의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뭐 요즘 출시되는 디젤 차량들은 고성능의 기술 개발로 인해 가지고 어, 승차감, 소음 문제들을 개선하여 고급 세단 차량들까지도 경유 차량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비를 고려한 이를 구매자분들, 고려한 알뜰 구매자들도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이런 특성을 고려해서 차량을 구매한다면 차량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예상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연료의 종류가 많고 그리고 구매하기 전부터 자기의 용도에 맞게 차량을 구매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네.
네.
네.
그렇다면 차량을 사고 난 이후에 어떻게 운전을 해야지 좀 더 효율적으로 운전을 해서 연료를 줄일 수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가장 첫 번째는 엔진 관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엔진 오일이나 필터를 적기에 교환하여 차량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네.
차량 엔진은 연료를 태우는 곳인데 연소가 잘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연비가 나빠지게 됩니다. 산소 공급이 꼭 필요한 차량의 연료와 꼭 필요하게 되는데요.
네.
네.
차량의 연료와 공기가 적절히 산소와 섞여서 폭발을 해야만 힘과 연비의 효율이 좋아지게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차량의 정비가 공기 오일 필터를 갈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타이어 관리입니다. 차량의 타이어는 펑크 나기 전까지 신경 쓰시지 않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주기적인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해 주셔서 적정 공기압을 항상 유지하는 것이 연비에 크게 도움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차량 관리 및 정비로 연비가 개선되기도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운전자의 운전 습관입니다. 운전 급가속, 급정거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션에, 미션이 오토인 차량의 경우에는 어, 탄력 주행을 하신다고 주행을 뭐 연비를 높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주행 중에 기어를 중립으로 놓고 운행하실 시에는 연비보다 오히려 엔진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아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기도 하십니다.
음.
어, 미션의 손상도 생기게 되는데요. 주행 중 엑셀을 발을 뗐다 밟았다 하는 반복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어, 시내 주행에서는 도움이 되실 수도 있지만 고속 주행일 때는 고정 알피엠으로 차량을 뭐 유지하시는 것이, 어, 차량 연료의 연료 절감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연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 엔진 관리 그리고 타이어 관리를 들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운전을 할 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 이 연비를 감소시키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유의해야 할 점도 알려주시죠.
네. 어, 연비를 나쁘게 하는 요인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동차에 불필요한 짐들을 싣고 운행을 한다면 그 무게만큼 연료가 더 소모가 되게 됩니다. 계절이 지난 스포츠 레저 용품들, 뭐 자녀들의 운동기구들을 무관심하게 싣고 다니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차에는 필요 없는 물건들은 빼고 다니시는 것이 좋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의 무분별한 튜닝입니다. 차량의 규정 법령을 위반하는 차량들도 많아지고 있고 각종 전자장비를 차, 각종 장, 전자장비 등 착화 등으로 뭐 많이 설치를 하시게 되면 배터리 수명 및 연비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음, 네.
어, 또 한 가지는 어, 규정에 맞지 않는 휠, 타이어 휠 inch up을 하게, 하게 되었을 때는 연비에 상당히 안 좋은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inch up을 하게 되면 차량의 바퀴가 무거워지게 되는데요. 구동할 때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무분별한 튜닝은 가급적으로 자제하시고 꼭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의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도 운전을 자주 하지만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주셨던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또 말씀하신 대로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자동차를 구매하고 또 활용해야 된다는 것.
네.
네, 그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라이브인 박선욱 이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